이어서
자, 은혁 씨 1번. 자, 섹시한 포즈. 섹시한 포즈 부탁드립니다. 아.
자, 동해 씨 들어오십니다. 자, 그냥 이쪽으로 오실게요. 부탁드립니다. 왼쪽이요. 좀 더 왼쪽이요. 좀 더 왼쪽. 자, 더 왼쪽으로. 네, 고맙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고요. 자, 오른쪽. 자, 려욱 씨 덩크슛 보여드릴게요. 덩크슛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운데 서주시고요. 아니, 려욱 씨. 네. 자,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 고맙습니다. 자, 가운데 서주시고요. 이렇게 그대로 뒤 돌아서 한번 사진 한번 찍으실게요. 뒤에 보실게요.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우리 슈퍼주니어
어요.
저희 슈퍼쇼 4가 시작을 했던 게 2011년 이제 재작년인데 이렇게 시간이 지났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영화관에서 상영관을 통해서 이렇게 볼 수 있게 돼서 저희도 굉장히 또 감회가 새롭고요.
신동 씨 그러면 그때랑 지금이랑 몸무게 변화가 차이가 있을까요?
질문이 별로네요. 몸무게 변화요. 일단 몸무게 변화는 정확히 쪘습니다. 예.
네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오르락내리락을 워낙 많이 해서 사실 쪘는지 안 쪘는지 잘 기억도 안 나고, 제 기억으론 찐 것 같고, 깜짝 놀랄 일은 지금 현재 빼고 있는 중이에요. 예.
슈퍼쇼 4에 대한 기억이 어떤지 좀.
자, 여기까지.
마이크 잡자마자 여기까지.
죄송합니다. 시간 관계상.
<laughs>
할 때 저는 군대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 슬픈 얘기 아니에요. 자꾸 왜 슬프게 몰아가요. 함께하지 못해서 굉장히 아쉬움도 있었지만 굉장히 자부심이 컸었어요. 우리 멤버들이 슈퍼쇼 4를 통해서 안 가본 도시에 나라에 가서 멋진 우리 한국의 공연을 알리고 슈퍼주니어를 알리고 K-팝을 알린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갖고 있었고, 이번에 5를 통해서 같이 공연을 해보니까 역시 슈퍼주니어 공연에 대한 자부심을 저 또한 또 갖게 돼서 이번 슈퍼쇼 4 공연 이 극장에서 개봉하는 이 영상이 4를 못 보신 분들 이 극장에 직접 오셔서 보시면 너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목표는 1,000만 돌파하고요. 1,000만을 돌파를 하면 상의 탈의를 은혁 씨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천만을 돌파하게 되면. 네, 근데
저희 라이벌 작품이 설국열차예요.
네, 지금 유감스럽게도 근데 지금 같이 상영되고 있는 작품이 설국열차라는 게 저희 어떤 좀 흥행에 지금 약간 좀 차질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슈퍼주니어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리 슈퍼주니어!
와요.